김용현은 대한민국의 제50대 국방부 장관으로 1959년 6월 25일 경상남도 마산시에서 태어났다. 김용현은 육군사관학교 38기로 임관하여 1982년부터 2017년까지 35년간 군 복무를 이어갔다. 최종 계급은 중장이었으며 마지막 보직으로는 합동참모본부 작전본부장을 역임하였다. 정치적 경력에서도 두각을 나타낸 김용현은 윤석열 대통령의 선배로서 대선 후보 시절 국방안보 분야의 주요 보좌 역할을 수행하였다. 윤석열 정부 출범 후 김용현은 대통령 경호처장으로 임명되어 대통령의 안전을 책임지는 중요한 직무를 맡았다. 이후 신원식 전 국방부 장관의 후임으로 국방부 장관에 임명되었으며 국가안보를 강화하기 위한 정책을 추진하고 있다. 이번에 파상계엄을 건의한 사람이다.